이상한 나뭇잎. 글 박영란, 그림 곽재연, 감수 해설 신동은, 깨동이 이야기 서말. 옛날 옛적에 마음 착한 소금 장수가 살았어. 하루는 소금짐을 지고 산을 넘어가는데 다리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커다란 나무 아래에서 잠시 쉬고 있는데 머리 위에서 바스락 거리는 소리가 들렸어. 무심코 소리 나는 쪽을 올려다봤더니 어이쿠, 사마귀가 매미를 잡아먹으려고 하네. 그런데 이 사마귀의 모습이 남달랐어. 글쎄, 모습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거야. 이마에 나뭇잎을 붙이면 안 보이고 나뭇잎을 떼면 보이지 뭐야. 그러니 매미가 어떻게 도망치겠어. 사마귀한테 잡아먹힐 수밖에. 소금 장수는 하도 신기해서 눈을 뗄 수 없었지. 그때였어. 사마귀가 붙였던 나뭇잎이 팔랑 소금 장수 손에 떨어지네. 사마귀는 먹이에 정신이 팔려 신경 쓰지 않았어. 소금 장수는 조심조심 나뭇잎을 집어들고 나무 위를 쳐다봤지. 사마귀는 어느새 사라지고 없었어. 소금 장수는 나뭇잎이 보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주머니 속에 잘 넣어두었지. 소금 장수는 이 동네 저 동네 소금을 팔고 저녁이 되어 집에 돌아왔어. 나뭇잎을 이마에 붙이고 마당으로 들어섰지. 그런데 아무도 아른 척을 안 하는 거야. 일하고 들어오는 아버지한테 인사도 없냐? 소금 장수의 아내와 아이들은 화들짝 놀랐어. 소리는 들리는데 모습은 안 보이잖아.
소금 장수는 나뭇잎을 붙였다 떼었다 했지. 나뭇잎을 붙이면 아이고, 우리 아버지 어디 가셨나? 나뭇잎을 떼면 아이고, 우리 아버지 여기 계셨네. 붙이면 안 보이고 떼면 보이고, 붙이면 안 보이고 떼면 보이고. 소금 장수가 나뭇잎을 붙이고 뗄 때마다 식구들은 왁자지껄 정신이 없었지. 소금 장수는 이제 소금을 팔러 다닐 필요가 없었어. 그 대신 나뭇잎을 이마에 붙이고 산짐승을 잡으러 다녔지. 하루는 노루 한 마리, 하루는 토끼 두 마리, 하루는 꿩 세 마리. 소금 장수는 큰 욕심 부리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짐승을 잡았어. 짐승을 팔아서 쌀도 사고 옷도 샀지. 나뭇잎 덕분에 소금 장수는 잘 먹고 잘 살게 되었어. 그러던 어느 날 옆집에 사는 욕심쟁이 영감이 소금 장수를 찾아왔어. 아니, 소금도 팔지 않으면서 어찌 이리 잘 살아? 소금 장수는 어찌어찌하여 신기한 나뭇잎을 얻었는지 말해 주었지. 욕심쟁이 영감은 한달음에 나무를 찾아갔어. 이제나 저제나 사마귀가 나타나길 기다렸지. 하지만 사마귀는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야. 어느덧 땅거미가 깔리기 시작했어. 더는 기다릴 수 없어. 욕심쟁이 영감은 나무 위로 올라가 나뭇가지를 흔들었어. 나뭇잎이 모조리 떨어졌지. 분명히 이 나무라고 했으니 이 가운데 있겠지. 욕심쟁이 영감은 나뭇잎을 싹싹 긁어 모아 자루에 담았어. 욕심쟁이 영감은 집에 돌아오자마자 아내를 불렀어. 그리고 가마니를 탈탈 털어 나뭇잎을 쏟아냈지. 여기에 보물 나뭇잎이 있으니 어서 찾자고. 자, 내가 보여 안 보여? 영감은 나뭇잎 하나를 골라 이마에 붙이고는 아내에게 물었어. 그럼 보이지 안 보이오?
영감은 다른 나뭇잎을 이마에 붙였어. 내가 보여 안 보여? 보이요. 내가 보여 안 보여? 보이요. 내가 보여 안 보여? 보이요. 다음 날 동이 틀 때까지 영감은 계속 물었어. 내가 보여 안 보여? 지칠 대로 지친 아내는 홧김에 대답했지. 아이고, 안 보이요. 그러고는 곧바로 잠에 골아떨어진 거야. 우하하하, 드디어 보물 나뭇잎을 찾았다, 찾았어. 욕심쟁이 영감은 기쁨에 겨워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 나머지 나뭇잎은 모두 불태워 버렸지. 욕심쟁이 영감은 아침도 안 먹고 시장에 갔어. 물론 이마에 떡하니 나뭇잎을 붙이고 말이야. 영감은 맨 먼저 쌀 가게로 갔어. 보란 듯이 쌀 자루를 매더니 말없이 나왔지. 쌀가게 주인이 단박에 영감의 뒷덜미를 낚아챘어. 이런 도둑놈을 봤나? 벌건 대낮에 쌀자루를 훔치다니! 욕심쟁이 영감은 욕을 바가지로 먹었어. 두들겨 맞지 않은 것만도 다행이지 뭐. 거참 이상하네. 내가 보이나? 욕심쟁이 영감이 이번에는 비단 가게로 갔어. 비단을 어깨에 메고 몸에 칭칭 감더니 말없이 나왔지. 이 모습을 본 비단 가게 주인이 영감 멱살을 잡았어. 이런 도둑놈을 봤나? 벌건 대낮에 비단을 훔치다니! 욕심쟁이 영감은 흠씬 두들겨 맞았어. 죽지 않을 만큼만 말이야. 욕심쟁이 영감은 간신히 기어가면서도 묻더래. 내가 보여 안 보여? 오늘의 이야기 끝.